자, 더빙팀 지복스에서 보내드리는 슈퍼로봇대전 X 더빙 방송입니다. 자, 이거 이 DLC가 있는데 DLC를 못 받아서 DLC를 받기 위해 그 DLC를 받아놓은 상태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세이브를 만들어 놨는데, 일단 처음에 영화가 있어요.
저런.
영화. 그거를 하기 위해서 잠깐 첫 화를 잠깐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회 한정 특전을 받았습니다. 이거 동영상은 지난번에 봤으니까 패스.
아싸.
시작의 아로스, 그곳의 법과 질서의 파수꾼이자 지혜의 신인 엔데의 사도. 저건 날개인가 눈인가. 엔데의 도그마인 마법을 다루는 자들. 그 이름 마종교단. 마종교단. 지금 그곳에서 한 젊은이와 마법생물이 여행을 떠나려 한다. 마푸티님, 오잉오잉님, 퀴크님, 하루우라라님 어서오세요. 제 영화 맹세 여행을 앞두고. 요게 초회특전입니다. 요거를 지난번에 안 해가지고 다시 할게요. 마종교단 신전 엔데의 방. 자, 도령님
네?
큐!
뭔데요?
지난번에 하셨잖아요.
아, 여기 있구나.
예.
벌써 단간론파처럼 봐서 여기 어딨지 찾고 있었어.
도령님 기억력. 도령님 기억력!
<clears throat> 후회는 없으신가요?
이게 주인공입니다. 엘샤님.
네.
죄송합니다만 말뿐이라면 무엇이든 못할 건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를 믿어주실 거죠?
당신은 이 엔드의 방에서 맹세해 주셔야겠습니다.
알겠어요. 그 정도의 각오는 하고 있었으니까요. 지금 이 순간부터 저는 마종교단의 술사가 아닙니다. 저는 진실을 찾아 여행을 떠나겠어요.
감사합니다. 당신의 결의 확실히 확인했습니다. 남주석의 술사, 오늘부터 당신이 저의 마스터입니다.
마스터요?
저를 이 교단에서 해방시켜 주실 당신은 그렇게 칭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의 마스터로서 당신이 가장 먼저 한 일은 저에게 이름을 지어주는 것이지요.
제가 당신의 이름을?
마법 생물에 처음에 부여받은 이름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이는 운명이나 다름없지요. 교단이 저의 이름을 정하기 전에 마스터를 만난 것은 저에게 있어 커다란 행운이었습니다.
창현이님 어서오세요.
그러면 마스터, 저에게 운명을 부여해 주시지요.
그러면 호프스라고 하는 건 어떨까요?
희망 말씀이신가요? 성이었군요.
너무하시네요. 나위 열심히 생각해준 걸.
하지만 나쁘진 않습니다. 앞으로는 저를 호프스라고 불러주십시오.
그러면 출발할까요, 호프스? 날이 밝기 전에 가능한 멀리 이동해야 하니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마스터. 저희가 여행을 떠나는데 필요한 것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필요한 것?
술사의 마력을 증폭시켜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힘을 발휘하는 기계장치 마술기 오토워락입니다.
오토라락 라락.
월락.
자, 올해 슈러대를 안 한다는 건 개인 방송에서 안 한다는 거지 더빙 방송에서 안 한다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예, 그런 거고, 전투대사는 더빙을 할 필요가 없고요.
<laughs>
당연히 그때는 팀원분들이 다 쉬실 거고요. 나만 일할 거고요. 예, 그렇습니다. 큐!
이 오토라 보관 창고 구석에서 방치되어 있다고 들었는데 굉장히 오래된 기체인가 보네요.
잠시만요.
뭐죠?
새대가리!
뭐 볼일 있으신가 본데?
그건 아니고 기다려봐요.
뭐 안 보인 거예요?
카톡 왔어요?
아, 와이파이.
아,
화면이 안 보이는 거야?
됐어요, 됐어요. 이 워토락의 이름은 젤가드. 수백 년 전에 시험 제작된 기체입니다만 제식 채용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교단의 문장도 새겨져 있지 않은 거였군요. 그건 그렇고 홉스, 당신은 굉장히 박식하시네요.
제가 태어났을 때 그러한 지식도 부여받았으니까요.
하지만 방치되어 있던 건 어쩔 수 없네요. 어떻게 가동시키기는 했지만 마력 증폭률도 그다지 좋지 않아요.
그 점은 마스터의 능력으로 보충할 수밖에 없겠지.
제가?
자신이 없으신 것 같군요.
열심히 해보기는 하겠지만 왜 이러지? 신전을 벗어난 뒤로 마력 연성이 생각처럼 되지 않아. 역시 나 마음속 한구석에서는 교단을 빠져나온 걸 후회하고 있는 걸까?
조심하십시오, 마스터. 무언가 접근 중입니다.
룬골렘! 교단의 추적자가 쫓아온 건가요?
그럴 리는 없을 테지요. 신전 주변을 경호하고자 배치해놓은 제어라 생각됩니다. 이미 경계 지역에서 벗어난 것을 고려했을 때 전에 배치해둔 것이 방치되었을 뿐이겠지.
저것 보세요, 홉스! 금색 골렘이 있어요!
룬 골렘은 대지의 광물을 자동으로 흡수하여 자가 보조 및 자가 수복을 행합니다. 이 경우는 금광석을 흡수했다고 추측됩니다.
저런 건 처음 봤어요. 교단에 계속 있었다면 분명 영원히 몰랐겠지요.
저의 지적 호기심도 자극됩니다. 그러면 마스터, 제가드의 기능을 확인하기 위해서라도 저 골렘과 싸워보도록 하지요.
하지만...
출사가 직접 제안하는 것도 아니니 대단한 능력은 없을 텐데요. 설마 두려우십니까? 당신을 마스터로 선택한 저는 아무래도 사람을 보는 눈이 없는 것 같습니다.
싸우겠어요.
말뿐이라면 무엇이든.
저도 각오를 다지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젤가드, 전투기동 확인. 최저 랭크이기는 합니다만 오드 결집률도 전투 레벨에 도달했습니다.
자신감도 부족하고 각오도 어중간할지 몰라요. 그래도 해보겠어요. 지금 이 순간부터 저희의 여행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적의 전멸. 그렇군. 아마리의 격추. 그렇습니다. 자, 엘샤님 목소리가 잘 어울리신다고, 잘하신다고 그런 얘기가 나왔네요.
아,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이게 사람이 많아지니까 렉 걸리네.
빠르게. 아, 그런 거구나.
예, 그렇군요. 크라넬벨님 어서오세요.
저 그래서 한 조금 말하다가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그렇군요.
어떻게 된 거지? 내 마력이 오르질 않아.
마스터, 컨디션이 나쁘다면 후퇴하시죠.
감사합니다, 호프스. 하지만 괜찮아요. 여기서 한번 물러나면 분명 앞으로도 같은 선택을 반복할 테니까요.
색적이나 기체 제어는 저에게 맡기시길. 마스터는 마력 연성과 오드 결집에 집중해 주십시오.
호프스, 그런 것도 할 수 있나요?
이래봬도 유능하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용할 필요는 없겠군요. 잘 부탁해요. 그 대신 반드시 이기겠어요. 저희 둘의 힘을 합쳐서.
Yes, my master.
그대가 나의 마스터인가?
그대가 나의 마스터인가?
単純な命令を聞くだけのゴーレムなんかに、魔力とオドを一つに。
근데 마이트 가이는 너무 많이 나왔어.
集え、旋風の精。
좀 더 소녀소녀하게 해야 되나?
그냥 지금도 충분합니다.
渦を巻き、敵を撃て。
맞아요.
가오가 이거는 피만 남아요. 예, 그쵸. 가오, 가가가, 가가가, 가오가이가.
진짜 옛날 뽕 차오른다.
敵意を感じれば攻撃はかわせます。
단쿠가 노바가 겁나 질리도록 나오더니 이제 마이트 가이니 그럼. 자, 첫 스테이지고 시크릿 스테이지니까 빠르게 넘길게요. 조승민님 어서오세요. 아마리 더빙 지금도 충분히 좋아요. 그렇답니다.
감사합니다.
집중. 이그네스트. 이제 단쿠가는 안 나오는가? 안 나오지 않을까요? 단쿠가가 이제 <laughs>
単純な命令を聞くだけのゴーレムなんかに。
울트라 방구님 어서오세요. 아, 역시 이 정도밖에 딜이 안 나오네. 자, 동그라미를 누르면 연출이 빨라집니다.
ゴーレムの攻撃方法はよく知っているんです。
로봇이 마법 쓰는 게 신기해요. <laughs> 아, 션틀님이구나. 이그네스트.
패스. 자, 빠르게 넘길게요. 템페스타는 한번 구경해보자. 자, 쩌리 공격하는 건 넘기고요, 빠르게.
なんとか避けられました。泣き寝入りはしません。
オド収束。魔力錬成確認。
晴乱のドグマ。貫いて、テンペスタ。
아, 진짜 여리여리하다, 근데. 너무, 너무, 너무 여리여리한데?
그니까요.
굳이 이렇게 여리여리할 필요가 없는데.
너무 너무
호프스가 생각보다 목소리가 굵구나.
네, 엄청 굵어요.
여성여성해.
굵게 해야 되구나. 이제 굵게 하는 걸로.
그렇습니다. 이 전투 연출은 가급적이면 한 무장은 한 번씩만 보는 걸로.
아이고. 저 황금눈 골렘 파편. 매각하면 자금에 상당한 도움이 될 테지.
타호님 어서오세요.
그거 좋은 소식이네요. 앞으로는 작은 걱정도 해야 할 테니까요.
여행을 시작하자마자 저런 것과 만난 것에 감사하도록 하죠.
지혜의 신 엔데님에게 말인가요?
마스터와 만난 것에 말입니다. 앞으로도 오늘처럼 행운의 사도와 만날 것을 기원하지요.
턴이 왔네. 좋아. 아, 이 멀티 액션을 쓰면 한 놈 죽이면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습니다. 93. 좋아, 빠르게 보낼게요. 이렇게 한 마리 잡고 멀티 액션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습니다. 빠르게 레벨업.
수고하셨습니다, 마스터. 제가드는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조금 당혹스러웠지만 마지막엔 제 조종에 잘 맞춰준 것 같아요. 이것도 다 호프스가 도와준 덕분이에요.
제가드를 다룰 수 있다는 건가요? 이건 즐거운 오산이군요.
탈출술사와 반항하는 마법생물, 그리고 실패작 오토와라. <laughs> 저희 좋은 팀이 될 것 같은걸요?
일단 승리를 거두기는 했지만 전도탄환하겠군요.
호프스, 후회된다면 교단으로 돌아갈까요?
<laughs> 농담이 지나치시군요. 마스터야말로 저를 구실로 돌아가고 싶으신 것 아닌가요?
엔데님의 방에서 맹세한 대로예요. 저는 진실을 추구하겠어요. 지금 저에게 그 맹세는 마장교단의 교의보다 무겁답니다.
알겠습니다. 그 말 기억해두시오.
부탁드려요, 호부스. 이제 저희는 운명을 함께하는 사이니까요.
운명 공동체, 확실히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그러면 출발할까요? 이제 곧 날이 밝을 테니까요.
행선지는 어느 쪽으로?
저도 몰라요. 하지만 더는 뒤돌아보지 않을 거예요.
좋습니다. 마스터의 마음이 이끄는 대로 향하시지요. 저도 함께 따르겠습니다. 이 세계가 종말을 맞이할 그날까지.
이렇게 첫 번째 스테이지가, 0번째 스테이지가 <laughs> 깔끔하게. 한 명의 술사 마법생물, 그 나아가는 길 앞에서 기다리는 건 싸움의 나날. 그리고 그들은 만난다. 이계에서 나타난 전사들을. 그쵸, 슈퍼그랑조는 한 번도 참전한 적이 없어요. 택피와 뭐 이것저것 많은 것들을 얻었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딱히 할 게 없으니까, 자, 그럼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할게요.